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넓은 텃밭과 정원, 썬룸까지 다 갖춘 아주 실용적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화군 불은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대지 백오십육 평의 도로지분은 별도입니다. 건물은 삼십삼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토지 모양도 직사각형으로 네모 반듯하니 아주 예쁜데요. 이십일 년에 준공된 오늘의 전원주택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옆쪽으로 진입로가 이렇게 쭉 나 있고요. 이쪽 진입로는 도로 쪽으로 통해 있습니다. 네, 이쪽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건물 옆쪽으로는 주차 자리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길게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도 차를 댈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네, 이동해서 안쪽을 살펴볼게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정원과 텃밭이 보입니다. 잔디 정원이 깔끔하게 잘 가꾸어져 있고요. 텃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 가지 모종들을 가꾸시기에 딱 좋은 텃밭이고요. 네, 오늘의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박공형 지붕 형태의 고풍스러운 붉은 벽돌로 마감된 잘 지어진 단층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네, 넓은 정원과 텃밭까지 두루 갖추었고요. 경계로 이렇게 유실수들이 잘 심어져 있습니다. 네, 전원주택 주변으로는 화이트 펜스로 구분이 잘 지어져 있고요. 텃밭에는 아주 다양한 모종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네. 건물 가까이서 보시면 테라스 앞쪽에는 이렇게 특별한 썬룸 공간이 있습니다. 네, 건물 옆쪽도 살펴볼게요. 건물 옆쪽 이렇게 끝부분에는 천정 부분을 막아서 작은 창고로 사용하고 있네요. 다시 건물 앞쪽으로 돌아와 볼게요. 건물 앞쪽은 테라스와 테라스 차양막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건물 관리도 편하고요. 공간을 넓게 쓰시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앞쪽에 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스 위쪽으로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우드 테라스 공간 앞쪽이 상당히 넓고요. 난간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우드 테라스 끝쪽에는 아주 특별한 공간인 썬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네, 아주 멋진 공간이지요. 전체 유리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오픈 가능하고요. 네, 이쪽에서 바라보는 경치도 아주 평화롭고 한적합니다. 네. 이쪽은 이제 공간을 예쁘게 꾸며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이고요. 네, 이렇게 테라스를 통해서 건물 안쪽을 보여드릴게요. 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아주 깔끔한 현관의 모습이고요. 한쪽 벽면이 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짚어도 깨끗하게 관리하기 쉽고요. 천장은 편백나무 마감에 신발장도 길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주방과 거실이 시원시원하게 이어져 있는 구조이고요. 네, 천장 보시면 네, 천장 편백나무에 박공형 지붕으로 아주 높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천정 조명도 너무 예쁘죠? 포인트 월도 편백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네, 통창으로 정원과 텃밭의 모습이 잘 보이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입니다. 네, 주방장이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가운데 포인트 조명 아래 식탁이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싱크대는 관리가 편하게 짙은 그레이톤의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끝쪽에 보일러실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는 바깥으로 통하는 문이 있고요. 네. 다용도실 공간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거실 옆쪽에 있는 방인데요. 아주 크고 넓은 방입니다. 메인룸이고요. 네, 아주 크고 넓죠? 그리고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쪽 화장실은 짙은 그레이톤 타일을 사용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세련된 분위기의 화장실이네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방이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요. 먼저 이쪽 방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도 아주 아늑한 방이고요. 네. 그리고 옆에 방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방도 아주 깔끔하죠? 방들 크기가 전체적으로 큼직큼직하니 아주 좋습니다. 네. 바로 옆은 메인 화장실인데요. 이쪽은 비교적 환한 타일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한 화장실입니다. 네, 오늘의 전원주택 아주 아늑한 인테리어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썬룸과 넓은 텃밭, 깔끔한 잔디 정원까지 아주 실용적으로 갖춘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 실용적이고 아름다운 전원주택이지요. 매매가는 삼억 육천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임장 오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찬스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